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구일 일용할양식소감 주님을 찾는 까닭. 말씀 요한복음 여섯 장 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요절 이십칠 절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다. 무리들은 오병이어 사건 이후로 예수님을 계속 쫓아다닙니다. 그 이유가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자신들의 왕으로 세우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에게 육신의 떡을 주는 왕이 되고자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썩을 양식이 아니라 영생하도록 있는 구원을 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길뿐입니다. 예수님을 참 생명의 떡으로 믿는 것은 육신의 떡이 참 양식이 아니라는 것을 믿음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는 믿음의 대상과 방향을 근본적으로 완전히 바꿔야 하는 것입니다. 이는 한 사람의 마음 속 깊은 자기중심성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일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썩을 양식을 위해 사는 자들에게 참 양식을 주시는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어떤 양식을 구하는 삶을 살 것인가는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육신의 존재에서 영적 존재로의 새로운 탄생과도 같은 문제입니다. 오늘 하루 썩을 양식보다 먼저 영의 양식을 구하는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이 진정한 생명의 양식임을 믿고 따르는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